왜 이렇게 가흔 씨 불안해 보이지?
하고 싶은 말 있어? 나한테?
음, 어, 뭐 조금 복합적인데, 그, <clears throat> 마지막에 오빠가 제주도에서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경쟁자인데, 또 오빠랑 지연이랑 마지막에 뭔가 안 해본 게 내가 내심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음,
다 똑같은 걸로 신경 써.
내가 이걸 신경을 왜 쓰는지 모르겠어, 진짜. 어. 아, 오빠도 조금 그런 거 고민이 됐겠다? 정도? 응.
확인이죠, 가흔 씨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 뭐 그런 대답.
그래서 난 그런 생각도 했었어. 내가 막 괜히 다들 잘 지내는데 이렇게 바람 불고 가는 건가 싶은? 모조의 이지망인가?
그랬구나.
막 그런 생각을 했었어.
어우, 너무 슬픈 말이잖아.
진짜.
그냥 모두의 바람인 거야. 그냥 흔들고 사라지는.
아니라고 대답 좀 해줘.
속상해.
근데 그때 솔직히 말하면은 그 제주도에서
응.
근데 그날 사실은 지연이한테 물어볼라 했었거든.
응.
근데 네가 물어봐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응.
아, 미치겠다.
아, 속상해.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오빠가 그러려고 했다고 했잖아. 근데 못했잖아. 그거에 대한 후회가 없냐는 거야.
그래, 또렷하게 물어본다.
근데 그래서 실제로 물어봤어. 그 다음에 한번 이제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얘기를 했지. 선약이 있는 거 아는데 혹시 내가 물어보면 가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안 가겠대. 응. 어,
내가 애써 생각을 안 하려고 했던 건 뭔지 알아?
응.
만약에 지연이가 그때 가겠다라고 했으면은 오빠가 흔들렸겠지?
가겠다라고 했으면은 많은 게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나는
그래서 가겠다라고 했으면은 나랑 약속을 취소했을까 막 이런 생각을 내가 애써 안 하려고 했었어. 응. 아, 물어보고 싶진 않은데 이거 약간 guilty pleasure야.
그치.
가겠다고 했으면은 글쎄, 그때 마음이라면은 아마 가려고 하지 않았을까?
야, 진짜 거짓말 못해.
진짜 못해.
그러면 나한테는 다시 와서 미안하지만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완전히 확인하네.
아마 그렇게 말을 했을 수도 있겠지? 했겠지, 아마.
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천인우의 매력이야.
그렇지.
솔직하게 다
어디서든 거짓말은 못.
투명한 사람이.
이야기하는.
앞뒤가 너무 똑같은 사람.
네.
응.
아우, 어떡해.
궁금은 했지만 뭔가 알고 싶지 않았고 뭐 그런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응.
너랑 몇 번 나갔지? 너랑 첫 번째 데이트도 하고 7번 동안 데이트를 했지만 7번이 전부 다 즐겁고 좋은 시간이었고.
응. 나의 숨은 노력도 있었어. 나는 처음부터 그랬잖아. 그래서 나의 숨은 노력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아, 나 진짜 못 보겠다.
진우 씨.
근데 보면서 느낀 게 진짜 인우 씨 참 대단하지 않아요?
대단한 거지, 저것도.
어떻게 저렇게까지 솔직하게 그냥.
그지?
진짜 대단한 거죠.
그래서 대답이 좀 늦나 봐요. 인우 씨가 항상.
맞아요. 그러니까 거짓을 말을 못 하니까 충분히 프로세싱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